와, 이거 무슨 절에 환성사에 왔는데, 야, 이 벚꽃도 이쁘고, 이 뭐야, 절 옆에 이렇게 연못인가? 잘 알고선 얘기해야 되는데 다른 용도에 뭐가 있나? 야, 이 어떻게 이렇게 이쁜 절이 있지? 가자. 그 뭐 있어 거기? 뭐가 있다고? <laughs> 미꾸라지. 누나, 절 보러 가자. 와, 이게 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경산 하양시에 있는 뭐더라 이름이? 저희 아버님 산소 옆에 있는데 이뻐요. 아버님 그 산소 옆에 있는데 한 번도 여기 안 와봤는데 오늘 벚꽃이 이쁘다고 그렇게 해서 왔는데, 아버님 산소에서 한 800m? 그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 이쁘다. 사람도 별로 없네요. 토요일인데 바글바글 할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와, 이쁘다. 이야. 자, 고려시대에도 있었던 절이라고 하니까, 오, 이쪽으로 들어가네. 머리 조심. 와, 제가 174인데 부딪히네. 이야, 장난 아니다. 신발 벗고 올라가세요? 오, 이야, 장난 아니야. 우와, 멋있다.